어, 네, 안녕하세요. 울산의대 지금 박사 학위를 하고 있는 손은철입니다. 이 피피티는 굉장히 오래전에 만들었는데 이렇게 찍는 거는 되게 오랜만이네요. 어떤 게 더 좋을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지금 강의 연습을 하는 겸사겸사 이렇게 온라인 강의에 대한 연습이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온라인 강의는 현장 강의에 비해서 interaction이 없고 정말 대본을 준비하고 또 피피티를 만들 때 어, 원래는 이제 강의를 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서로 마주보면서 이렇게 강의를 하기 때문에 그런 interaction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온라인에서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화면에 계속해서 초점이 가게 되고 그러면은 이 화면을 어떻게 구성해야 되나 이런 것들도 한번 알아보려고 계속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는데 제 카메라, 제 모습이 나오는 게 더 좋은 건지 아니면 그거는 큰 의미가 없는지 이런 것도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오늘은 간단하게 간단하게 저거 면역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역학조사 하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이 정도의 면역학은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꼭 알고 역학조사를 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일단 우리 몸에서는 가장 간단한 면역체계라고 할 수 있는 innate immunity라고 하는 면역체계가 있습니다. 이건 간단하게 생각하면 태어나는 뭐 웬만한 정말 정상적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다 갖고 있는 defense mechanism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가장 대표적인 거는 스킨이 있죠. 이 스킨이 손상을 받게 되면 그거 말 그대로 거기로 균들이 들어오기가 굉장히 좋은 환경이 됩니다. 어, 그리고 뭐 체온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뭐 그래서 우리 몸이 타고나게 균으로부터 분리가 되는 환경. 그러니까 우리 몸을 공격할 수 있는 균이나 이런 병원체로부터 분리가 될 수 있는 환경들, 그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런, 이럴 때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 몸에서 이 병원체들과 싸우는 걸로는 백혈구가 가장 먼저 나오죠. 이거는 보통 초등학교에서도 가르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백혈구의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뭐 macrophage, 호중구, neutrophil이라고 하는 호중구라고 하죠. Eosinophil, 호산구, basophil은 호염기구인가요? 그런데 어쨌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아실 필요는 없고 저는 크게 요 두 가지, 세 가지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neutrophil이 만약에 피를 뽑았을 때 많이 나왔다. 그러면 높은 확률로 박테리아나 fungus 감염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어떤 환자가 왔는데 인플루엔자 아니면 코로나 십구, 코로나 십구, COVID 나인틴에 감염된 환자가 왔는데 더블유비씨 Neutront dominant라고, neutrophil dominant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Neutrophil 호중구가 확 올라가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이 환자는 아닐 수도 있지만 어, 높은 확률로 다른 박테리아나 다른 fungus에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요. Eosinophil은 어, parasite, 기생충이 감염되었을 경우에 높아집니다. 이 펜도 처음 써보는 거라서 한번 연습해보고 있는데 아직은 조금 어렵네요. Lymphocyte는 여기 앞 뒤에서도 보시면 바이러스라고 되어 있거든요. 뭐 tumor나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우리, 어, 역학조사관 선생님들은 일단 감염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고 조사를 하시는 분들이니까 어, 크게 neutrophil은 박테리아, eosinophil은 parasite, lymphocyte는 바이러스 감염일 때 보통 dominant하게 증가한다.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보통 그렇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왜 항상 그런 게 아닌데 이런 걸 알아야 되냐라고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의학이라는 것은 어, 확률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학에서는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요. 어떤 것든 어떤 검사든 어떤 치료든 백 퍼센트라는 건 없습니다. 그냥 요런 검사들이 모였을 때 대부분 요렇더라. 요런 증상의 환자들이 있을 때는 요 질병일 가능성이 높고, 이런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치료를 할 때 회복이 될 확률이 높더라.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의학은 확률이고, 그런 확률을 그러니까 어떤 게 더 dominant한지 이런 것들을 아는 게 의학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lymphocyte 중에서도 lymphocyte는 크게 T셀과 B셀이 있는데요. 뭐 크게 뭐 아시면 좋아요. 뭐 cytotoxic T셀은 어떤 역할을 하고 뭐 helper T셀은 어떤 역할을 하고 아시는 건 좋은데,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B셀이라는 것이 뭘 만드냐면 항체를 만든다. 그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고급 편으로 가면은 굉장히 자세하게 다뤄야 될 내용인데, 어, 정말 기본만 간다면 B셀은 항체를 만들고 이 항체는 어, 병원체들을 공격해서 굉장히 강력한, 강력하게 공격을 해서 약독화를 시키거나 뭐 아니면은 죽이는 데 관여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항체는 어떤 병원체 뭐라고 하냐면 특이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특이적이다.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해요. 아까 innate immunity에서는 특징적인 거 그냥 모든 균을 우리 피부는 웬만 모든 균을 그냥 다 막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항체는 특정 병원체를 타겟해서 우리 몸에서 B셀이 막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항체가 크게 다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것도 크게 세 가지만 아셨으면 좋겠어요. 아이지엠. 아이지엠은 뭐냐? 어, 빨리 만들 때. 아, 항체가 지금 급하게 필요해요. 그럴 때 나오는 게 아이지엠이고요. 아이지지는 이제 아이지엠이 막 만들어지면서 아이지지도 같이 만들어요. 아이지지는 어, 간단하게 생각하면 강력한 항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강력한 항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강력하기 때문에 좀 만드는데 시간이 걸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이지이도 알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어, 우리는 감염병을 보지만 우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hypersensitivity allergic reaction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이게 감염이랑 구분이 안 될 가능성도 굉장히 많고요. 저도 이제 원숭이 두창 신고를 많이 받았거든요. 많이 받았을 때 가장 사람들이 신고하는 오신고 원인 중에 하나가 알레르기였어요. 그래서 피부에 두드러기, 어루러기가 났는데 어, 이거 원숭이 두창 가능성 있지 않아요? 하고 신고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알레르기 반응도 어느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제가 여기 항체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거, 항체는 뭐냐? 특이성이 있다. 이거 하나랑 아이지엠과 아이지지가 만들어지는데 시간이 다르다는 거예요. 어, 요 논문들이 굉장히 잘 나와 있는데요. 어쨌든 다 똑같은 얘기지만 하나를 딱 잘라서 좀 열심히 봅시다. 간단하게 보면 아이지엠은 아까 뭐라고 했죠? 급할 때 막 만들어내는 거라 그랬고 아이지지는 이거는 강력한 항체라 그랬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만드는데 뭐가 필요하다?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초창기에 보시면은 초창기에는 이렇게 아이지엠이 오히려 높은 농도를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아이지엠은 떨어집니다. 아이지엠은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반대로 어떻게 돼요? 아이지지가 아이지지가 올라가죠. 그래서 초반에 감염 초기에는 아이지엠이 막 만들어지고 아이지지도 같이 만들어지지만 농도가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필요한데 이제 아이지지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게 되면 솔직히 그때부터 아이지엠은 크게 필요가 없어집니다. 왜냐면 아이지엠은 그 특이 병원체에 대한 affinity가 보통 높지 않아요. 그래서 이 아이지지는 가 이렇게 높은 농도로 유지돼서 이게 떨어지고는 있는데 이 떨어지는 농도가요, 어떨 때는 평생 유지되기도 합니다. 평생 유지되는 균도 있어요. 그리고 뭐 거의 제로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 항체의 농도만 보면 이 사람이 언제 감염됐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로 이용을 많이 합니다. 뭐냐면 이 항체 농도의 변화를 보고 어떤 특정 감염병을 확진하는 데 사용을 하기도 해요. 어, 대표적으로 레지오넬라가 그런데요. 레지오넬라의 확진 기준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소변항원 검사가 확진 검사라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지만, 어, 여기 맨 뒤에 항체가 변화라는 게 있죠. 그래서 초반에 감염 초기에는 항체 농도가 굉장히 낮겠죠. 이 항체 농도, 이 낮은 항체 농도, 그리고 시간이 한 사 주 정도 지나면 뭐 아이지엠은 좀 떨어지더라도 아이지지는 높은 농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때 한 급성기에서 회복기로 지나, 넘어갔을 때 항체가 한 네 배 이상 증가했다. 항체가, 항체 토탈 양이, 이 레지오넬라에 반응하는 항체 토탈 양이 네 배 이상 증가했다. 그러면 어, 이건 레지오넬라에 감염된 게 맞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또 하나는 요 농도 검사를, 농도 변화를 이용해서 위양성이 의심될 때 이 결과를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것은 저희 위달 검사, 비달 검사라고 하는 장티푸스 검사에서 보통 cutoff value를 뭐 어떤 항원을 검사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일 대 팔십으로 할 때도 있고 일 대 백육십으로 할 때도 있는데요. 진짜 딱 일 대 팔십, 딱 일 대 백육십이 나왔어요. 근데 이 장티푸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직업을 갖는 분들에게는 이 검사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음식을 하시는 분들에서 이 장티푸스가 양성이 나오면 음식을 만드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분들에게는 생계가 달린 문제죠. 이렇게 애매할 때는 특정 기간 이후 재검을 합니다. 재검을 해서 이분을 위양성으로 볼 것인지 아닌지 그것을 또 판단을 하게 돼요. 그리고 또 하나 풍진이 있습니다. 이게 풍진은 어, 보통 어쨌든 일반 성인들한테는 크게 막 위험한 병은 아닌데요. 태아한테 위험합니다. 태아에서 기형아를 일으키는 가장 대표적인 균 중 하나예요. 뭐 톨치라고 해가지고 외우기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병입니다. 아니, 중요한 균입니다. 이 산모한테서는. 그때 어째 산모가 그러면 항체 검사를 해요. 그럴 때, 어, 풍진에 대해서, 루벨라에 대해서 아이지엠이 나왔다. 아이지지가 나왔다. 항체가 나왔다 그러면 요걸 써가지고 결과를 해석을 하게 되는데요. 아이지엠이 높다. 그리고 아이지지가 낮다. 그러면은 여기서 어디에 있는 걸까요? 한 요쯤에 있는 거겠죠? 아이지엠이 낮, 높고 아이지지가 낮다. 그러면 요거는 최근 감염으로 판단을 합니다. 둘 다 높다. 둘 다 높다 그러면 이것도 최근 감염인데 아이지엠만 높은 거에 비해서는 조금 시간이 흐른 그런 감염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반대로 아이지엠이 낮아요.
근데 아이지지가 높아요. 그럴 경우에는 어, 이건 언제 감염됐는지 알 수 없는 거예요. 아주 오래전에 감염이 됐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임신이라는 것도 기간이 길잖아요. 십 개월가량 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추가적으로 역학조사관 선생님들은 이거를 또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아이에 대해서 이게 기형아를 유발할 수 있는 풍진이 아니냐를 판단하기 위해서 한 가지 검사를 또 추가로 합니다. 뭐냐면 avidity test예요. 이게 뭐냐면 아이지지가 아까도 강력하다 그랬죠? 그리고 그 병원체 특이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감염 직후에 만들어진 아이지지는 어, 좀 다양합니다. 아이지지 중에서도 약한 애가 있고 강한 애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selection이 일어납니다. 이 selection 과정에 대해서는 또 기본에서는 자세히 아실 필요는 없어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selection이 일어나서 어떤 병원체에 강력하게 달라붙는 아이지지만 많이 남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평균적인 아이지지가 이 항원에 얼만큼 잘 붙는, 붙느냐 요것을 판단하는 게 avidity test고요. 결과적으로는 avidity가 높다. avidity가 높으면은 과거 판단으로, 과거 감염으로 판단을 해서 이거는 뭐 위양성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백신을 맞아가지고 생긴 항체일 수도 있고요. 뭐 다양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높을 때는 위양성, 어, 풍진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해서 임신을 지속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